베이비 캐시미어를 제가 입어봤잖아요. 어, 확실히 달라요. 가격이 이제 가격 그 가격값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것도 괜찮다는 거. 그거랑 비교하자면 뭐 퀄리티의 차이가 있지만 이것도 어, 나쁘지 않다. 좋다. 这个多少啊？价格三百九？三百九？特价吗？ <laughs> 이거 삼백구십 위안이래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봤던 코트 중에 최저가입니다. 삼백구십 위안. 이런 가격에 이런 디자인 어? 흔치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황금비율 소싱 황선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광저우에 어, 한국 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도매시장에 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어, 의류 퀄리티와 서비스가 비교적 좋은 업체를 제가 오늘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함께 보시죠. Go go! 일단 이 집은 디자인이 전반적으로 그 유럽이나 미국 브랜드 그의 디자인을 많이, 그러니까 똑같지는 않은 거 입어볼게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울코트 괜찮나요? 에, 这个价格是多少来了? 어, 이거 도매 가격은 사백오십 위안이거든요. 그러면은 한 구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성분표가 있는데 울 팔십일 퍼센트에 십일 퍼센트 실크, 알파카 칠 점 오, 칠 점 팔 퍼센트. 내피를 많이 찾으시는데 보통 이런 데서 보시면 내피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어, 이 디자인이 괜찮은데 꼭 안감이 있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주문 제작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哎，如果客户要了这个里面要里里布，那可以定制吗？ 아, 不, 예, 不能定制是吗? 아, 아, 이 매장은 주문 제작은 불가능하다고 해요. 예. 이것도 괜찮지 않나요? 이거는 이제 这个是真毛吗? 이거는 리얼 밍크. 这个价格是多少啊? 이천칠백팔. 이건 천칠백팔십 위안. 그러면은 천팔백삼십육만 원 그 정도 하는 거예요. 这个?
这个这个是的嗯，这些也是的。
这是더러우다是吗? 아. 아. 약간 더로우 스타일의 코트도 있거든요. 요거. 요거는 더로우 스타일의 코트입니다. 성분표를 보면 구십 퍼센트 울에 구 점 삼 퍼센트 캐시미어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어. 这个价格是多少啊? 얘는 칠백팔십 위안이니까 십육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괜찮지 않나요?
그 제가 얼마 전에 상해에 가서 최고급 캐시미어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는데 어, 일단 가격 차가 많이 나잖아요. 구 점 삼 퍼센트가 캐시미어고 나머지가 울이기 때문에 캐시미어 최고급으로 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 상해 편에서 보시면 되고, 대중적인 가격으로 한번 사입을 해보고 싶다 하시면 여기 오셔가지고 디자인은 다양하니까 뭐 요즘에 핫한 더로우나 로로피아나나 다양하게 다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거워요. 그런 제가 캐시, 상해 가서 입었던 캐시미어, 베이비 캐시미어를 제가 입어봤잖아요. 어, 확실히 달라요. 가격이 이제 가격, 그 가격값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것도 괜찮다는 거. 그거랑 비교하자면 뭐 퀄리티의 차이가 있지만 이것도 어, 나쁘지 않다. 좋다. 这个多少啊？价格三百九？三百九？特价吗？ <laughs> 이거 삼백구십이 위안이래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봤던 코트 중에 최저가입니다. 삼백구십이 위안. 그래서 이렇게 이런 가죽, 가죽은 아니고 이게 인조 가죽이겠죠. 这是不是真皮吧? 어, 인조 해서 이렇게 해갖고, 어, 이것도 괜찮네요. 삼백구십 원. 팔만 원밖에 안 하거든요. 이런 가격에 이런 디자인 어? 흔치 않습니다. 어, 팔십 퍼센트 울, 십 퍼센트 텐셀, 십 퍼센트 보풀 방지하는 원단해서 삼백구십 원. 와우, 이거 주문 제작하는 가격보다 싼데요? 오, 괜찮은데? 这是也是더로우是吧? 이것도 더로우 디자인을 따서 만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벨트 없어도 괜찮고, 저는 와, 가격 생각지도 못한 가격이라서 놀랐습니다. 헉, 얘도 이쁘네요. 예쁜데요? 얘는 백 퍼센트 울, 백 퍼센트 짝을 또 사와. 이것도 삼백구십이 위안이라고 합니다. 팔만 원. 너무 괜찮은데요? 이거 여러분들 보세 그냥 일반 도매시장 어디를 한번 다녀보셔도 이 정도 가격 백 퍼센트 울인데 이 가격에 판매하는 거 아마 못 보셨을, 못 보셨을 거예요. 최, 제가 봤을 때 이제 이게 최저가입니다. 是真的百分之百的羊毛是吗？
啊，这个没没有百分之百，应该就百分之七。
啊啊，那这个是，那为什么贴了百分之百的？
아, 제가 이거 백 퍼센트 울 맞냐 그랬더니 백 퍼센트가 아니고 칠십 퍼센트라고 해요. 그래서 왜 그러면은 여기 백 퍼센트라고 써놨냐 그랬더니 고객의 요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붙였다고 하네요. 어. 뭐 그래도 삼백구십 원에 퀄리티나 이게 촉감이라든지 이런 거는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같은 디자인의 브라운도. 근데 이거는 키가 좀 많이 작으시면 못 입으실 것 같아요. 이게 哎，这个是不是欧洲的那边俄罗斯的客户订单是吧？ 제가 옷이 상당히 좀 많이 큰 것 같아서 여기 뭐 유럽이나 러시아 바이어가 주문한 거 아니냐 했더니 맞다고 하네요. 역시 요즘 중국에 러시아 바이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들이 원래 중국 하면 옷 사이즈가 작다, 한국보다 많이 작아서 뭐 S를 주문할 때 여기가 S라고 했을 때는 실질적으로 M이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요즘 이런 외투 같은 경우는 러시아 손님들이 많고 이제 등치가 크잖아요. 키도 크고. 그래서 사이즈가 보통 이렇게 좀 많이 크게 나와요. 그 샘플 걸려 있는 것들도 많이 이제 좀 작은 사이즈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키가 백육십구인데 제가 입었을 때 딱 여기 저, 여기 복숭아뼈까지 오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참고하셔서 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这个是分码吧？ 엠 엘? 아, 사이즈도 엠 엘로 두 가지 사이즈만 나온다고 해요. 이게 지금 사이즈가 L이거든요. L 사이즈고 아까 입었던 게 L이네. 다 L로 걸려있네요. 남녀 공용으로 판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퀄리티도 좋아요. 여기는 한국 그 동대문 상인들도 오래 거래하는 그런 업체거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제가 여러분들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소개를 해주고 싶어서 제가 오늘 날 잡고 왔는데요. 마침 오늘 사람이 별로 없네요.
还有哎，这几个哎，这，哎呀，还 卖了
제가 한국 고객분들이 좋아하는 옷을 추천해달라고 했거든요.
个，
아, 这是最近订单多的是吗? 아, 요즘에 이제 한국 그 고객분들이 주문을 많이 하는 옷, 옷이라고 해요. 아, 这个都是什么材质啊？
呃，三十羊绒，七十羊毛。
아, 여기는 삼십 퍼센트 캐시미어, 칠십 퍼센트 울이라고 해요. 这个价格是多少啊？这个
这个
제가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고 촉감도 부드럽고 좋습니다.
이런, 어, 这个是是不是那个 로로피아나 款式是吧? 이거는 로로피아나 디자인을 따서 만든 건데 여기는 라벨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카피 제품으로 파는 게 아니라 그냥 디자인만 이렇게 해가지고 좋은 원단으로 만들어서 파는 제품이라 한국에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可以配，
这个颜色有浅色吗？
呃，就是这个色，
아, 두 가지 컬러라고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컬러 괜찮네요, 다. 都有现货的是吗？这个老板，这个都有现货是吗？
有 S M L，
어, 에스엠엘, 사이즈는 에스엠엘이고 앞뒤가 언밸런스, 뒤에가 엉덩이 살짝 가려주고 되게 날씬해 보이면서 어, 좋네요. 아까 잘 나간다고 하셨는데 이것도 괜찮네요. 哎，你好，这个多少啊？ 로로피아나 디자인이고요. 십칠만 원. 한국 분들이 좋아하시는 디자인이 그 브랜드 몇 가지가 있거든요. 요즘에 중국에서 그런 디자인으로 많이 생산을 해요. 그래서 어, 뭐 중국이니까 스타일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퀄리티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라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한번 와보시면 그런 걱정은 안, 어, 괜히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왜냐? 왜냐면 뭐 자체 디자인도 있지만 주로 명품 브랜드의 디자인을 많이 따서 만들기 때문에 어, 퀄리티나 디자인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两条裤子一件羽绒服嘛。
이런 숏한 코트, 그 다음에 털은 리얼 털이고요. 십 퍼센트 캐시미어예요. 그리고 구십 퍼센트 울. 요즘 한국 많이 춥잖아요. 이렇게 뭐 모자도 쓰고 이런 거. 오! 이런 거. 저 안 입어봤거든요, 평생을. <laughs> 근데 한번 입어봤는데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기분 전환하기. 여기 지금 칼라는 그레이도 있네요. 이렇게 또 있고, 이렇게 베스트로도 있고.
五百八，这个是四百八。
아, 얘는 제가 입고 있는 거 오백팔십 원이고 이거는 사백팔십 원. 아, 이것도 구찌 디자인이라고 하네요. 아, 요즘 느낀 게 화이트가 왜 화이트를 입나 사람들이, 어? 그랬는데 알겠어요. 이게 확실히 밝은 색을 입으니까 사람이 밝아 보이네. 네? 그쵸? 부드러워 보이고. 여기다가 라벨을 이제 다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스커트, 어, 바지네. 이런 것도 있고, 어, 외투만 있지 않아요. 이런 것도 있고, 뭐 스커트, 바지, 그다음에 상의도 있으니까 여기 오셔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쿠치넬리 스타일이네요. 이렇게.
얘도 이거 한번 입어볼까요? 이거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서양 사람들도 많이 오시거든요. 그 국제적인 브랜드의 디자인이 많기 때문에 통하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것도 쿠치넬리 스타일 같아요. 되게 따뜻하고 가볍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 보면 여기 성분표가 있어요. 백 퍼센트 캐시미어라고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꼭 확인해 보셔야 돼요. 왜냐? 아까 매장에서도 그랬지만 고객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이런 케어라벨을 그때그때 바꿔서 다는 경우가 많대요. 그래서 나는 꼭 이 옷의 성분을 제대로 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사입을 하실 때 그 매장에다가 확실하게 이 성분을 체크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얘는, 얘도 오리털 패딩이고요. 되게 가볍습니다. 이런 디자인. 这个多少？
新款。
아, 这是新款是吗? 약간 네파 막 이런 케이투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건 칠백이십 원, 한 십사만, 십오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 약간 옆에서 보면은 곡선 이쁘죠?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에이, 老板,这个多少?
不贵哦。
<laughs> 这个 아, 이거는 천육백팔십 원, 좀 비싼 편이라고 해요. 여기 매장에서 삼십사만 원 정도 하는 거거든요. 이런 거. 약간, 어? 약간 좀 과한 감이 있네요. 음? 과한데 그래도 뭔가 내가 좀 한껏 어, 연말에 한번 힘을 빡 주고 싶다 할 때 이렇게 꽝쿠 패딩이니까 어, 꾸민 것 같진 않지만 이런 털로 약간 기선제압. 哎，这个多少啊？这个这个。
那个，这个一，
아, 얘는 천삼백삼십 원. 아까 그
这个是狼毛，
늑대털이래요. 늑대털. 어, 남자친구가 없다? 그냥 요거 늑대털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这个狐狸和狼有什么区别啊？
狐狸便宜啊，狐狸毛，
아, 여우털이 더 싼 거래요. 늑대털보다. 那为什么比狐狸好是吗？
狼毛贵。对对对，要比狐狸的好好啊，就是它那个毛的那个暖度也跟它不一样。
아, 아, 이게 여우털하고 늑대털이 다른 게 일단 예쁘기도 예쁘고 뭐 보온성이나 이런 것도 더 뛰어나다고 해요.
因为狼是野生的，狐狸现在可以养殖啊。
아, 늑대는 야생이고 여우는 사육을 하기 때문에 그 차이가 있대요. 아, 이거는 밍크.
밍크 比它便宜一百块。
얘는 밍크인데 늑대보다 백 원 정도 싸대, 싸다고 하네요. 한 이만 원 정도 싼 거예요. 어, 이거는 밍크. 아, 조금 더 얌전하네요. 화려한 스타일. 이렇게. 小山羊绒有吗？
山羊绒这些都是
啊，那个 베이비 캐시미어 有吗？
baby 开心没有？我们的山羊绒都是 baby 开心呀，对吧？我们都是 baby 开开心的，对呀，我们的。
哎，都是베이비 캐시미어 是吗？다 베이비 캐시미어라고 하거든요. 근데 베이비 캐시미어인지 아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캐시미어라고 써 있거든요. 예, 그냥 이렇게 말을 하는데, 어, 여러분들이 약간의 지식을 갖고 오시면 사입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캐시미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입어볼게요.
其实正规的写法它是不可以加 baby 两个字的，只是说我们可以这样嘴巴上说，但是你真正的那个水洗成分它是不给的。
아, 明白明白。 촉감은 좋아요. 예, 촉감은 좋고, 这个价格是多少啊？
三千四百八。
얘는 삼천사백팔십이니까 한 칠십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
他们韩国是卖的最好，
아, 이게 한국에서 잘 나가는 거라고 해요. 한국에서 얘,
这个色还有这这两个新色是卖的最好，
이게 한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거라고 합니다. 입어볼게요. 제가, 어, 삼천사백팔십 원.
三千四百八。
이런 무난한 디자인. 这也是 막스마라 是吧? 이것도 막스마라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어, 촉감은 되게 부드럽고 두께감도 좀 있어요. 일단 상의에서 봤을 때보다는 저렴하거든요. 근데 비교를 굳이 하자면 베이비 캐시미어랑 캐시미어를 구분해서 얘기를 이제 추천을 해주고 했는데, 여기는 뭐 일단 여기 다 뭐 베이비 캐시미어야 라고 말하는 순간 약간 신뢰감이 조금 떨어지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그거를 감안하셔서 소싱을 해도 되겠다 하시면 이제 스스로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